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패드 9세대는 가성비와 성능이 뛰어난 탭으로 교육 및 일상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벼운 작업에 적합하며 홈 버튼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충전기 포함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Apple 정품 2024 아이패드 에어 11 M2 칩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납니다. 학생들이 학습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성비 또한 좋습니다. 밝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Apple 정품 아이패드 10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빠른 배송과 편리한 사용이 장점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2024년형 아이패드 mini A17 Pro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영상 시청과 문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2024년형 아이패드 mini A17 Pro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이동 중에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화질과 배터리 지속 시간이 뛰어나며 컴팩트한 크기가 매력적입니다. 애플의 안정성을 고려할 때 훌륭한 투자입니다.